요즘 현대차가 국내외에서 핫합니다. 국외로는 미국의 수입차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로 미국에서는 앞으로 이 가격에는 못 산다며 가격이 오를 현대차를 구매하느라 삼월 한 달간 판매량이 급증했다는 기사도 나올 정도로 관심을 받고 있으며, 국내에서는 서울 모빌리티쇼가 개최하면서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아이오닉 식스와 N모델의 외관 디자인을 공개했는데요. 이 디자인 때문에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식스는 현대의 도전적인 디자인의 대표격으로 인식되어 있죠. 이렇게 혹평을 받는 차는 사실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 올해의 차 디자인 부문에서 수상을 했지만 소비자들의 반응은 영 시원찮았죠. 공개된 디자인은 호불호가 더 갈릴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소나타가 보이는 듯합니다. 전면부터 보면 우선 헤드라이트가 훨씬 얇아졌습니다. 크고 부리부리했던 눈매는 실눈캐가 되어버렸는데요. 기존에 이 열로 위치했던 픽셀라이트 주간주행 등이 일 열로 변경되고 헤드라이트가 아래 범퍼 쪽으로 숨었습니다. 덕분에 낮은 스탠스가 강조되긴 하지만 보통 실눈캐가 눈을 뜨면 강해진다고 하는데 아이오닉 식스는 과연 어떤 길을 가고 있을까요? 그리고 범퍼의 형상도 깔끔해졌는데요. 에어 인테이크를 숨겼다고 할까요? 현대자동차 현대디자인센터장 사이먼 로스비는 정제된 순수한 흐름이라는 컨셉에 기반해 차체 흐름을 더욱 정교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기존에 나 여기 있어 하고 하는 디자인과는 다르게 범퍼 라인에 맞춰 양 끝으로 이동한 에어 인테이크를 볼 수 있습니다. N라인도 가장 큰 특징은 범퍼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러니 더욱 소나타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주간주행 등과 범퍼 디자인 차이만 아니면 전반적으로는 많이 닮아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측면은 페이스리프트라 많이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장착되었다는 점과 하나로 변경된 스포일러 실루엣이네요. 돌출형 스포일러를 없애고 ducktail 스포일러를 연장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차체 색에 따라 투톤으로 처리된 하단 부분이 리어 휀더에서 곡선으로 올라가지 않고 올곧게 뻗었다는 점과 새롭게 선보이는 휠 디자인이 있습니다. 파이브 스포크 기반의 톱니바퀴처럼 보이는 휠 디자인은 외곽선 라인을 더 두껍게 해서 시선이 쏠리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미지를 보면 사선으로 외곽선을 깎아낸 건가 싶었는데 실물 사진을 보니 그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도어 위쪽의 parting 라인은 그대로입니다. 기대는 없었지만 조금 아쉽긴 하네요. 후면은 범퍼 디자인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범퍼 라인을 따라 가니쉬가 들어가 차폭을 강조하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운데 생뚱맞게 들어있던 세로 라인이 사라져서 훨씬 더 깔끔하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 있던 포그 램프와 reflector가 사라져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세로가 아닌 가로로 들어갔습니다. N라인은 오히려 일자형이던 리어 램프 가운데를 막아 레터링을 넣었네요. 잘 보이진 않지만 현대의 픽셀라이트 네 개가 레터링 양 옆에 있어서 브레이크 등과 함께 점등되는 디테일도 있습니다.
범퍼의 디자인은 역시 N라인답게 큼직하고 역동적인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계속 볼수록 소나타를 떠올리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에서 변경된 부분은 센터 콘솔입니다. 구성 요소의 배치가 달라졌는데요. 가운데 자리하던 버튼과 컵홀더가 양옆으로 나란히 배치되었습니다. 여백을 많이 줄여서 공간을 낭비하지 않고 타이트하게 사용한 느낌이네요. 이상으로 전반적인 아이오닉 식스의 디자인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은 새로워진 아이오닉 식스 어떠셨나요? 이 외에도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배터리 용량이나 주행 거리의 변화가 있었던 것처럼 더 향상될 스펙과 상품성의 강화, 가격에 대한 소식은 아직인데요. 새로운 아이오닉 식스와 N라인은 빠르면 오월 내로 출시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저는 그러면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